추첨해서 준 거 아니야?
아니야. 한 번도 지각하지 않은 사람한테 주는 전동 칫솔.
응, 아이브러쉬. 아이브러쉬.
진동 칫솔.
어, 진동 칫솔.
LG생활건강 거야.
빨리 뜯어봐.
뜯어보라고?
응.
딴.
오.
아무튼.
분당 만 육천 회.
응.
오, 분당 만 육천. 그러면은 영. 육 분 아니지. 육 초당 천육백 회. 그지? 맞잖아. 육,
응.
이, 삼. 어시 계산이 안 돼.
육, 육.
너무 아침이라.
이십육.
초당 한 육백 회 정도.
응?
맞지? 맞잖아.
초당 이백, 이백육십이지.
그니까. 아니, 그래. 이백육십 회. 네, 계산.
아무튼 일찍 온 사람이 지각 한 번도 안 한 사람.
어쨌든. 응. 아, 개근상.
응, 세 명, 세 명밖에 없었어.
개근상. 이건 뭐야?
그리고 이건 블루투스 스피커.
워터. 오.
이건 모든 사람들한테 줬던 거야.
음, 음. 이거는 모든 사람에게 줬던 블루투스 스피커.
음, 이게 로고야.
아, 씨엔에스, 씨엔에스.
우리 봐가지고, 아니 내 그 하는 활동, 응, 코딩 지니어스.
활동명이야? 너 활동명이 코딩, 활동명이 코딩진이었어?
코딩 지니어스야. 어, 근데 이게 그런 얘기가 있어. 이걸 아니 우리 그냥 우리 기 전부 이게 딱 키면 뭐라고 하는지를 들어봐.
너만 코딩진이었어?
영어 듣기 평가야.
알았어, 알았어.
Bluetooth mode.
블루투스 마운트.
오, 잘 듣네. 우리 이거 어제
예, 연결되었습니다. 저.
Power off.
Power off.
블루투스 스멜 막 이러면서 막 듣다가 어떤 사람이 마운트라 그래서 알게 됐어.
다시 켜볼게.
응.
이거, 이걸 키면 되는 거야?
응. 꾹 눌러야 돼.
Bluetooth mode.
그 다음에 누르면은
꾹 눌러.
Power off.
그래서 이게 호주 발음인 것 같다.
응. 중국 발음이네.
그치?
제조국가 중국어.
그래. 못 알아들을 리가 없지.
중국 발음, 중국 발음. 그래, 미국에서 그렇게 살다 왔는데.
음.